경기연구원에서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경기도 경제성장률이 이재명 지사 때 쭉쭉쭉 내려갔죠. 뭐 이재명 지사가 일 잘한다 뭐 이렇게 막 소문이 나 있잖아요. 근데 객관적 데이터들 굳이 따져놓고 보면은 과연 그런가? 우리가 이제 인지하는 어떤 사실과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세상이 다를 가능성이 높아요. 어떤 이제 정보를 습득하고 어떤 상황을 인지하고 하는 자신만의 방식, 자기만의 루트가 있다 보니까 한번 그렇게 형성된 거는 쉽게 바뀌지가 않거든요. 항상 좀 객관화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 내게 아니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볼 필요가 있어요. 내 머릿속에 있지만 그게 어느 누군가에서 어떤 경로로 들어왔는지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다 망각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오류에 빠지기도 하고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사람이 이제 불완전성에서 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현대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실체보다, 그러니까 내용보다, 제품으로 따지면 이제 회사로 따지면 회사의 품질, 뭐 당연히 그 기본이 돼야겠지만 더 많이 신경 쓰는 게 뭐냐면 이미지 부분에 많은 투자를 하죠. 이게 어떻게 보일까? 브랜드화하는 작업에 엄청난 공을 들입니다. 저 그래프에서 경제 성장률은 떨어졌어요. 근데 많은 돈이, 경기도에 있는 많은 돈이 투입이 됐는데 그게 어디 갔을까? 추론이에요. 저 경기도는 일을 하는데 세금을 썼다기보다 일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곳에 홍보비를 많이 썼을 가능성이 높죠. 객관적 상황은 저런데 경기도가 천국이고 일 잘하고 이렇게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다면 그 경로는, 그 정보는 어떻게 왔을까? 다 이미지를 만들어서 공격적으로 제공하는 세상이에요. 뭐 정치라고 안 그렇겠습니까? 사기를 당하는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정보를 그 나를 가해하고 공격하고 나를 속이는 사람으로부터 많은 정보를 받아요. 그거에 대한 다른 어떤 검증이나 또 내가 스스로 가진 기준에 의해서 걸러내지를 못하고, 우리가 항상 옳고 뭐 우리 생각이 뭐 내 속에 있는 게 항상 맞다 이런 걸 조금 내려놓고 어, 검증하고 대화하고 항상 아닐 수 있다는 전제하에 또 한번 돌아보고 어떤 결론에 이를 때 우리가 자신 있게 어, 내세울 수 있지 않을까. 영어가 형사에서 영어 민사에서 막 이래. 그러니까 이게 계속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